Many things spark envy. <coughs> 많은 것들이 spark 동사로 써서 뭐 이렇게 불꽃을 튀기게 하다는 게 뭔가 시작되게 한다는 거지. 뭐를? Envy를. Envy가 뭐야? 부러움이라는 소리지. 많은 것들이 부러움을 스파크한다. 뭐 시작되게 불러일으킨다는 소리지. 뭐 ownership, 뭐 어떤 소유, 아니면 status, 지위, 신분, 건강, youth, 청춘, 젊음, 재능, popularity, 인기, 아름다움 이런 어떤 많은 것들이 다 부러움을 만들어낸다는 거야. It is often confused. 그리고 그런 거, 즉 이런 게 종종 뭐랑 헷갈린다는, 뭐, 뭐랑 이게 혼동이 된다는 거, confuse 된다는 거. Jealousy, jealousy는 질투라는 소리지, 질투. 즉 이런 부러움이 있어. Envy가 종종 질투심이랑 좀 혼동이 된다는 거. 왜? Because 왜냐하면 physical reactions, physical reaction 말 그대로 물리적인 반응이 identical하기 때문에, identical이 동일한이라는 소리지, 동일한. 그래서 부러워했을 때 그런 어떤 반응이랑 물리적 반응이랑 질투를 했을 때 그 어떤 물리적 반응이 동일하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질투가, 부러움이 이런 jealousy, 질투랑 종종 confuse, 혼동이 된다는 거. 그럼 차이가 있을 거 아니야. The difference. 차이는 뭔데? 그럼 부러움의 대상, subject가 일단 대상이겠지. 부러움의 대상은 a thing, 어떤 거란가? 이런 어떤 지위, 돈, 건강 뭐 이런 게 부러움의 대상이 된다는 거. 그렇지만 질투의 대상은 subject는 뭐란가? The behavior of a third person. 말 그대로 어떤 제삼자의, third person 하면 제삼자의 소리지. 제삼자의 행동이란가. 질투의 어떤 그 어떤 대상은 제삼자의 행동. 부러움의 어떤 subject. 아, 대상보다 뭐 주제라고 봐도 되겠다. 말 그대로 우리가 잘 쓰는 것처럼 주제. 어떤 부러움의 주제는 이런 지위나 돈이나 건강 뭐 이런 것들이 부러움의 주제가 되는 거고, 대신에 질투의 주제는 뭔가 어떤 다른 사람, 전혀 자기랑 상관없는 제삼자의 그 행동이, 행동이 어떤 질투의 주제가 된다는 거야. 그러면서 envy needs two people. 부러움은 두 명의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야. 근데 반면에 on the other hand 반면에 jealousy, 질투는 requires three, 세 명이 요구가 된다는 거야. 즉 부러움은 두 명만 있으면 부러움이 성사가 되는데 질투는 둘이 아니고 세 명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설명을 해놨지. Peter is jealous of Sam. 피터는 샘이 질투가 난다는 거야. 왜? Because 왜냐하면 the beautiful girl next door, 옆집에 있는 그 아름다운 여자애가 rings him instead. 대신 그에게 ring을 했기 때문에, 즉 그에게 전화를 하기 때문에, 즉 샘하고 피터 둘이만 있으면 질투가 안 나는데 그 제삼자인 그 아름다운 여자애가, 옆집의 아름다운 여자애가 자기한테가 아니고 샘한테 전화를 하고 ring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피터가 샘을 질투한다는 거야. Paradoxically, 역설적으로 with envy, 어떤 부러움으로 we direct resentment toward, 우리 부러움으로 우리가 어떤 그 resent도 보면 분노라는 소리지. 어떤 사람들에 대한 toward who are most similar to us in age. 우리에게 어떤 이 나이도 그렇고 직업도 그렇고 residence, 어떤 거주지나 이런 것들이 다 대부분 거의 비슷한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어떤 뭐 우리의 분노를 direct하게 한다. direct가 향하다, 향하게 한다 소리야. 음. We don't envy business people from century before last. 이 말은 결국 우리가 어떤 사람을, 어떤 사업가를 envy, 부러워하진 않는다는 거야. From the century before last. 뭐, 이, 어떤 사업가, 즉 from the century before last. 말 그대로 그 한 백 년도 더 이전에 그런 사업가를 우리가 부러워하진 않는다는 거야. We don't envy millionaires. 우리가 또 백만장자를 부러워하지도 않는다는 거야. 어떤 백만장자? On the other side of the globe. 즉, 그 지구 반대편에 있는 그런 백만장자들은 우리는 부러워하지 않는다는 거야. 결국은 뭐 우리가 앞에 있고 우리가 아까 전에 envy는 두 명이 있을 때 성, 성사되는 거고 뭔가 이렇게 이 요 위에 있는 것처럼 이 부러움으로 인해서 우리가 뭐 우리하고 어떤 나이나 어떤 경력이나 어떤 이런 사는 곳 이런 게 대부분 비슷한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의 분노를 향하게 한다는 거죠. 즉 부러운 거는 어떻게 보면 전혀 자기랑은 조금 상관없는 그런 게 아니고 약간 자기랑 비슷한 사람들을 부러워한다는 거겠지. 그래서 이렇게 지구편 반대편에 있는 그런 백만장자는 우리는 전혀 부러워하지 않는다. As a writer, <coughs> 작가로서 I don't envy, 나는 작가로서 누구는 부러워하지 않는다는가. 음악가나 매니저들이나 아니면 dentist, 치과의사는 부러워하지 않는다는 거. 그렇지만 but 다른 작가는 부러워한다는 거. 어쨌든 여기는 지금 보면 작가로서 내가 다른 어떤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부러워하지 않고 다른 작가를 부러워한다는 거. 그리고 as 씨이오, 씨이오로서 그럼 네가 다른 CEO, 다른 어떤 씨이오고 또 다른 큰 회사의 어떤 씨이오들은 envy, 부러워한다는 거. As a supermodel. 근데 슈퍼모델로서는 you envy more successful supermodel. 또 네가 더 성공한 슈퍼모델을 당연히 뭐 envy, 부러워한다는 거지. 근데 이제 이런 아리스토텔레스야, 아리스토텔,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자있지. 그런 사람들은 아리스토텔레스가 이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거야. Potters envy potters. 말 그대로 또 도공이 도자기 만든 사람이 도자기 만든 사람을 부러워한다. 아까 전에 그래서 두 명이 서로 서로 어떤 두 명이고 또 서로 비슷한 어떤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거고, 질투는 둘이 아니고 셋이 있어야 된다 그랬지.
뭐 이렇게 있는 걸로 봐서 보자. Jealous, involve. 질투는 third party가 이제 제삼자라는 소리야. 또 제삼자. 당사자에서 제삼자가 involve, 포함되어 있다는 거야. 그러면서 질투는 focusing 뭐 어디에 초점을 맞춘다는가? 그 제삼자, 세 번째 사람의 뭐에 초점을 맞춘다는가? 세 번째 사람의 액션, 행동, possession, 소유, goals, 목표, 뭐 그 세 번째 사람의 액션에 영향을 맞춘다는 거 아닐까? 아까 전에 뭐 피터랑 쌤 있을 때 뭐 그 여자애가 쌤한테 전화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반면에 whereas, 반면에 whereas는 반면에 상반되는 내용을 나타내지. 반면에 envy는 뭐를 포함한다는가? 두 명의 individuals, 개인들, 어떤 두 명의 개인, whose 소유격 관대 있어서 personal circumstance, 즉 개인적인 어떤 상황이 대부분 비슷한 다른 unique 독특한 ordinary라는 말은 평범한, favorable이라는 말은 호의적인. 대신 alike는 뭐야? 닮은, 비슷한 이런 소리지. 비슷한. 그럼 이 오 번이 답이겠네. 그치? 어떤 두 명의 개인, 개인적인 circumstance, 상황이 are most alike, 대부분 비슷한 그 두 명의 개인이 요구가 된다는 거야. 부러움은. 뭐 하면서, with 뒤에 이렇게 명사 오고 ing 현재 분사에서 뭐뭐 하면서, 즉 한 사람이 다른 또 다른 사람에게 뭐 하면서, resenting 하면서, 화를 내면서, 그렇게 분노를 하면서 그의 개인적인 상황이 alike, 비슷한 두 명의 개인들이 포함이 되는 게 이제 envy, 부러움이라는 소리야 말이지. 음, 뭐 풀고 하는 건 어렵지 않지. 그래도 이런 것도 봐. 여기 지금 밑에 있는 이런 말들 아는 단어만 모르겠는데 모르는 단어가 많아 봐. 이런 것도 못 풀고 또 쩔쩔매게 될 거라고.